안녕하세요, 금닥쵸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기존이랑은 좀 다르게 특별한 어, 보시는 것처럼 어드밴스드 팩 팩뜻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그래서 어, 이번에 제가 제주도 갔다 와서 받은 팩들인데, 그래서 어드밴스드 팩 같은 경우는 보통 그 팩뜻 영상이 보기가 쉽지는 않아서 제가 이번에 한번 기회를 내서 해보도록 했고요. 그래서 어, 이번이 가장 <clears throat> 보시는 것처럼 최신 어드밴스드 팩입니다. 이천십칠이고 여기서 시크가 나오는 게 거의 우리아시크나 뭐 비상해지, 롱기누스, 크투가 이렇게 나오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사십다섯 팩인데 아무튼 봉입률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여기서 근데 이번 이십칠 어드밴스드 팩 같은 경우에는 아, 인피니티가 나오죠. 그러니까 그 좀 평이 그렇게 좋았던 어드밴스드 팩은 아니에요. 어드밴스 그런, 그런 건 아닌데, 그래도 뭐 혹시나 평소에 여러분들이 공인대회에 참여하시면서 그런 거 이제 궁금하잖아요. 뭐, 아, 오! 어, 벌써 슈레가 나왔는데 지금 별로, 음, 그렇죠. 좋은 카드는 아닙니다. 보통, 어, 광령사죠. 그러니까 대회 팩 자체가 진짜 그, 뭐 한두 장 빼고는 사실상, 어, 좋은 카드들이 많은 건 아닌 게 사실이긴 한데, 음, 그래도 대회 하시는 분들이, 어, 뭐 이런 것도 나오죠. 패러독스 퓨전이라고, 음, 잠시만요. 어, 아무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모르는 카드는 보통은, 예, 범용성이 없는 카드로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
옛날 카드.
그래서 일단은 저도 지금 그 어드팩을 평소에 뜯어보진 못해가지고 봉입률은 잘 모르는데 아마 그래도 한 통에 한 개 정도는 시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제용 그러니까 다 보시면은, 어, 요즘에 시작하신 분들은 아, 저런 카드도 있었나 싶은, 어, 카드들이 좀, 오, 이거 나오죠? 예, 그런 게 좀 많을 거예요. 근데 그러니까 옛날 카드들이 좀 많이 이렇게 재록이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음. 그래가지고 아, 지금 썬더 드래곤 증초지가 제가 알기로 이거는 잘, 어, 안 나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가져오도, 그러니까 좀 챙겨두시면은 쓸만하지 않을 카드일까 싶고요. 어, 매직 플랜터 디노 인피니가 생각보다 잘 나오고, 이번에 공룡 덱에 한 장은 거의 필수로 들어가다 보니까 인기는 많은데 뭐 그 디스트럭처에서도 나오긴 해서 많이 쓰, 오, 아, 레벨맨이 나왔죠. 이게 정말 지뢰 카드 중 하나인데, 근데 슈레라인도 제가 알기로 이번 팩에서 슈레라인이 더 시크 라인보다 좋은 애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바이, 뭐 십이수 바이퍼도 나오기도 하고 데카트론도 나오기도 하고.
데카트론.
그래서 슈레는 대부분 거의 안 좋은 애들 없는데 지금 벌써 보스러시랑 레벨맨이 나와버렸네요.
이거
음, 아, 얘는 뭐지? 어, 더스튼. 저도 처음 보는 카드들이 많아요, 여기서는. 음, 그냥 뭐, 그, 아까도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, 이게 보통의 유저분들은 아예 이, 어, 어드밴스드 팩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이제 그 지역마다 공인 매장에서 대회 참가를 하시면은 얻을 수, 공, 어, 얻을 수 있는 팩이거든요. 보통은 거의 공짜로 지급을 하는 거로 저는 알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랜덤으로 시크가 나오는데, 이거는 여기서 나오는 카드들은 이 레어도 자체가 이 어드밴스드 팩이라는 대회 이제 공인 팩에서만, 아, 용혈이죠. 용혈이 나왔어요. 지금 세 번째 슈레가 나왔는데, 아무튼 어드밴, 그러니까 공인 매장에서만 얻을 수 있는 팩이라서 좀 생소하실 수도 있습니다, 보시는 분들은. 그래도 이렇게 알아두시면은, 어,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공인율이라던가. 디노 인피니가, 인피니티가 생각보다 잘 나오죠. 음. 그래서 보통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어드밴스드 팩을 뜨기 위해서 대회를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. 그래서 혹시나 아직까지 뭐 공인대회를 한 번 더 참여해 보시지 않은 분들이라면은 이렇게 한번 참여를 하셔서 어드밴스드 팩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
그치? 낙이요.
음, 어, 이 카드, 이 다운로드 메이션 같은 경우는 일러스트가 이뻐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
무효 만들어.
효과는 사실상 효과가 좋아서 쓰지는 않고요. 예.
저요?
관통 데미지 효과 있고,
못 말리는데.
좋은 카드는 아닌 거로. 일러만 예쁘면 됐죠 뭐.
안 되네, 이게.
그래서 지금 일단 슈레가 세 개가 나왔는데, 여기서 그나마 좋은 거는 용혈의 마술사 정도가 그나마, 예, 쓸만하지 않나 싶고요. 지금 디노 인피니티 계속 나오죠.
개 아픈데.
네 장째 디노 인피니티가 나오고 있어요.
걸린 그게 개 아픈 거예요. 한 장 걸린 건 안 아파요. 걸린 그게 그 한 장이 아픈 거예요.
음.
그거 안 돼요.
아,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그 리스트 자체가 <clears throat> 그렇게 많은 종류의 카드들이 들어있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중복적으로, 중복적인 카드가 많이 나올 거예요. 예. 요즘 뭐 이렇게 옛날 카드 썬더 드래곤 같은 것처럼 옛날 카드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어, 향수를 조금 자극하는 그런 팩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서 계속 같은 게 나오죠. 이거 그 광명사 라이너죠. 이거 이 친구도 일러 이뻐서 모으시는 분들 제법, 음, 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.
들어.
괜찮네요. 그 다음에 이쁜 일러가 좀 나오네요, 이번 팩에서.
물려 파괴술 실현 기록 발동. 너의 전부
음. 아, 지금 아직까지 시크가 한 장도 나오지는 않았는데 한 장은 나올 거예요, 아마도. 나와, 나와야겠죠? <laughs> 네. 그러니까 정말 이 그 어드밴스드 팩이란 게 거의 뭐 한 장, 두 장, 그러니까 시크 나오는 거 이렇게, 그러니까 노멀은 솔직히 거의
한 장 컨트롤 펜
중요하게 보지는 않죠, 보통 이런 대회 팩들은. 그래서 그냥 그 레어도 있는 카드들 중에서 뭐
저희들 코브라 일반소
범용성 있는 카드들 혹은 티어 덱에 쓰는 카드들이면은
컨트롤 탈취할게요.
좋죠. 그 정도 뭐. 그래서 이런 시크 카드는 최소 만 원 이상에서 뭐 비싼 건 이, 삼만 원까지도 그렇게 하는 카드들도 있거든요, 종종. 그래서 거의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약간 로또 긁는 심정으로 대회를 많이 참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볼 땐 이번 팩에서 제일 좋은 거는 어, 그 신야마 우리아죠. 우리아 시크랑
예. 아, 그냥 구나.
롱기누스 시크가 저는 제일 그 좀 시세가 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보이진 않아요, 걔네들 모습이.
End phase 파괴 파괴되고
팩이 얼마 안 남았죠? 그래도 한 스무 개, 열, 열다섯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,
한 장 세트하고 강타장 발동할게요.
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게 보통 대회에서 우승한 사람이 우승한 게 아니라 대회 팩에서 시크가 나온 사람이 우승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그만큼 거의 한 통에 하나 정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, 실제로 이제 대회 참여하시는 분들이 얻으려면은 굉장히 운이 필요하겠죠.
한 장 기다려보세요. 너무 얕대요. 필드 노출 정도를 다, 다 꼬여가지고. 예. 엘리 에이프로 발동할게요. 컨트롤 탈취하는데 필드 위에 한 장.
거기서 비상해지 같은 좀 지뢰 시크도 있기 때문에 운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여기서 비상해지만큼은 좀 안 봤으면 좋겠는데요.
왜냐면 우리아가 이상하게 좀 고가로 팔리더라고요. 이게 요즘에 쓰는 카드.
아,
아, 베어 지금 네 번째 슈레가 나왔죠.
누구라고?
퍼니멀 베어 정도면 양호한 편입니다. 그나마 십이수 바이퍼가 있어서 바이퍼가 나왔으면 좀 더 좋았을 뻔 했는데 지금 일단 한 통에 슈레가 네 개, 네 장 나왔죠.
왜 파괴돼요?
네 장 나왔고, 그나마 퍼니멀 베어가 제가 볼 때 제일 범용성이 있지 않나 싶어요. 퍼니멀도 세.
그럼 외주로 제외돼요.
와!
아니 나라 얘 효과가
우리아가 나왔네요. 예.
내 제외가 아니고 제외되는 게 파괴되는 그러니까 뭘 파괴 뭘 파괴하는 거예요?
그래도 어, 예, 뭐 비상해지가 안 나온 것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. 만족하고, 근데 혹시나 원래 이게 제가 그 사십다섯 팩으로 받은 거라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뭐 시크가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아예 나오는 거예요? 아, 너무 많이 졌어요. 효과가
네. 근데 우리아가 참 이쁘네요. 예.
이쁘긴 진짜 이쁘지.
그냥 이게 너무 옛날 카드라서 안 쓰긴 하지만 이쁜 거에 또 의미가 있나 싶어요.
엄청난 짓을 안 했네. 카운트 몇 개 돼?
우리아 같은 경우는 요즘에 절판이 돼서 그런지 울레나 얼티 같은 것도 좀 고가로 팔리더라고요. 육, 칠천 원 정도에.
얘 두 개 효과 뭐예요?
엄마 지원도 나와가지고.
얘는 필드의 파괴수를 파괴하면 파괴수를 바뀐 거고요.
음, 한마 정도 나와서. 자, 과연 남은 팩에서 혹시나 뭔가 특별한 레어들이
필드의 파괴죠. 김현수비. 얘 함정, 얘 함정이잖아. 예.
나오지 않을까 내심 기대는 하지만
예.
일단은 보이지 않죠. 지금 팩이 다섯 팩 남았거든요.
이거 제외요. 압력 표시 상관없어요. 상관없어.
제발 저는 롱기누스, 롱기누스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
드로우 공은 안 돼요.
롱기누스는 지금 막 쓰고 있는 핸드 트랩은 아니지만 충분히 다음 환경에도 쓸 수가 있는 핸드 트랩이라서 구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.
트레이더 코브라 일반소.
그래서 지금 세 팩 남았는데 과연, 아, 디노 인피니만, 애꿎은 인피니티만 엄청 더럽게 나오죠.
상대방 몬스터를 빼서 그 효과를 내가 쓰고
아, 그래도 이번 팩은
승인하죠.
이렇게 아마 마무리가 되나요 지금? 아, 마지막 한 팩이죠. 마지막 한 팩! 한 팩! 마지막! 아! 그래서 이번에 어드밴스드 팩 마흔다섯 팩이죠. 마흔다섯 팩 개봉 결과는 우리아 시크와 이제 나머지 레벨맨을 포함한 그런 시크 이제 다섯 슈레 네 장이 이렇게 나왔고요. 그래서 어, 이번 팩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생소하신, 그러니까 어드밴스드 팩에 대해서 생소하신 분들도 많은데 이게 어, 공인 매장에 대회를 참여하시면 거의 무료로 보통 받을 수 있는 팩이니까 어, 네, 그래서 아직 대회를 한 번도 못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도전을 하셔서 우리아 같은 거 운 좋게 얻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.
이슈가 나와요.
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